결혼 앞둔 남녀입니다.
김 PD님.
아니요.
네. <laughs> 네.
유명인이에요.
유명인.
궁합 한번 보겠습니다.
궁합?
네.
나는 이 남자분 결혼하면 안 될 것 같아.
진짜요? 혼인신고도 했다는데.
혼인신고 했다고요?
예.
왜냐면 이 사람 그 스님 사주야.
아,
스님 사주고 스님이 좀 정말 수련에 열심히 하시는 스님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보면 파계승 이런 분들 말고 그런 분들 보면 속세와 완전히 동떨어져서 사시잖아. 근데 나는 이분이 딱 그냥 머리 깎고 앉아서 이렇게 참선하는 거가 보여. 그냥 이미지가 그냥 그렇게 보여. 이분이 스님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이미지가 보이고 이분은 육친의 덕이 없어야 돼.
예.
그리고 형제의 덕도 없어야 되고 오로지 세상에 나 혼자 그냥 덩그러니 떨어져 있어야 되는 사람이었어야 돼. 과거부터. 그리고 내가 벌어서 다 먹여 살려야 되고 좀 이렇게 돌봐줘야 되고 이런 사주고, 그리고 내가 돈이 있으면 나가야 되는 사람이야. 스님들 돈이 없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. 다 부처님 뭐 거기 올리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정작 본인들은 돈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분은 좀 돈을 벌면 아니면 인간 사기, 그 다음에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스님들이라고 그냥 스님이라고 쳐봐. 스님한테 사기치기 쉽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인간 사기도 많이 당해야 되고, 그리고 본인이 돈을 갖고 만약에 장사를 하잖아? 그러면 수련하고 참선하고 좀 <coughs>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 장사를 한다? 너무 안 맞죠? 여러분 비유가 됐을까요? 예. 그래서 이분은 장사하면 말아먹어야 돼. 그래서 그냥 차곡차곡 그냥 스님들 시주 받은 거 이렇게 모아놓으시잖아요. 모아놓고 행사 때 쓰시잖아. 이분은 그렇게 좀 사셔야 되는 그런 사주팔자를 갖고 태어나셨어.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. 살아오는 세월이 내가 봤을 땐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. 살아오는 좀 고아 아닌 고아였어야 되고 좀 힘들어. 그리고 형제 덕도 없고 부모 덕도 없고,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내 갈 길 내가 가야 되는 분이고, 좀 벌어놓은 게 그렇게 사기를 맞던 뭐 사업하다 실패를 하던 뭐 어쨌든 이분은 그 유명인이라 그랬는데 모르겠어. 뭐 아무튼 뭐 두 가지 일, 세 가지 일 막 이런 거를 막 하고 싶어 하고 욕심이 많으신 분인데 본인의 기운이 그걸 안 따라줘. 죄송하지만. 그런데 이 여자분은 내가 볼 때는 조금 좀 몸이 약해. 몸이 약해서 좀 유산 같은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유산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 여자분이 좀 남자분을 좀 많이 이해할 것 같아. 나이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분이 남자를 조금 그러니까 확 휘어잡는다기보다는 이렇게 둥가둥가 하는 느낌 있죠. 약간 둥가둥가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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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게 좀 남자를 좀 애기처럼 이렇게 잘 돌봐주는 그런 궁합이야, 둘이. 근데 내가 볼 때는 애기 소식은 들려올 것 같아요. 애기 소식은 들려올 것 같아. 그럴 것 같은데? 이 여자분이 좀 내가 볼 때는 되게 얌전할 것 같아, 성격이. 그런데 뭐 상문 난 거 있어요? 조상 상문이 앞을 가린다 이러는데? 아직 상문이 다 가시질 않아서 이 사람 좀 많이 뭐 힘든가 봐. 남자분 쪽으로 지금 봤는데 상문 난 게 있다고 나오는데 상문 기운도 좀 있어. 그래서 나는 올해 말고 내년에 했으면 좋겠는데 결혼을. 근데 결혼식은 언제 하는데요?
11월입니다.
피디님 큰일 났네?
저 지금
아, 나 큰일 났다. 나 이제는 진짜 못 간다. 피디님 결혼식은 진짜 못 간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여기도 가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되고 안 불러줘도 가야지. <laughs> 피디님 결혼식은 못 간다. 어쨌든 결론은 그렇게 났고 11월에 한다고요?
예.
또 올해보단 내년이 더 좋아요. 근데 나는 올해 결혼은 좀 막고 싶어. 운기가 올해 운기가 아니야.
어,
그런데 이분 누구신데 이렇게 조금 마음이 좀 찡하네. 누구세요?
방송인 윤정수 씨예요.
윤정수?
네.
윤정수 씨 혼인 신고했어요?
예.
어머, 나 몰래 언제 했대? 나 TV를 못 봐서 그런가? 아, 그러면 지금 같이 사셔?
뭐 그건 잘 모르겠어요.
다음부터는 조금 피디님 알아오세요. <laughs> 같이 사신지.
예.
농담이고, 어쨌든, 근데 결혼의 운기는 내년에 들어온단 말이지. 내년에 좀 하셨으면 했는데, 이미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드릴 말씀은 그냥 행복하게 좀 사셨으면 좋겠고, 여태까지 좀 이분이 좀 힘드셨던 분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좀 삶이 좀 굴곡이 많고 좀 그랬잖아.
맞아요. 예.
그러니까 좀 앞으로는 좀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고, 제가 볼 때는 악의 소식도 들려올 거예요. 그러니까 행복하게 잘 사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결혼식장 못 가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예. 끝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